제가 여기 전시장 사장님이랑 인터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 분야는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궁금한 것도 있었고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던 것들도 몇 가지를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돌은 주문 제작이죠?
네, 주문 제작입니다.
주문 제작을 하게 되면 기간은 얼마 정도 소요가 됩니까?
그건 브랜드마다 다르는데 제가 취급하는 브랜드는 영업일 기준 빠르면 2주에서 3주, 조금 느리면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흑인 인형 같은 경우는 꼬박 2개월 걸렸거든요.
그러면 솔직히 손님 입장에서 기다리실 분이 한 분도 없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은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해요.
네네.
국내에서 생산하는 리얼돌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품질이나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여기에 갖다 놓지 않았고 비교를 하지 못해서 직접적으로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해외 생산하는 브랜드들이 일본, 미국, 유럽 이런 글로벌 브랜드들이 다 지금은 이제 90% 이상이 중국의 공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실제로 같은 공장인데도 다른 이름으로 나오는 상품들을 저는 알고는 있습니다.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서 저는 국내가 아니라 해외 상품을 고른 이유가 딱 하나, 바로 품질입니다. 그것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 품질을 알아봐 주시는 고객님한테 좋은 상품을 서비스하고 싶어서 그래서 해외 상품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리얼돌을 제대로 된 제품을 구매를 하려고 이 가게에 왔다. 그래도 2주 정도는 기본적으로 기다려야 되네요.
네, 그래서 가끔 나는 도저히 못 기다리겠다, 나 그냥 있는 거 줘라 하시는 분들은 전시 상품에 한해서 그거는 정확하게 제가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어느 정도의 혜택을 드리고 그대로 들고 가시는 분들도 아주 가끔 계시고 거의 90% 이상의 분들은 그 2주, 3주를 기다리세요. 그리고 나서 물건을 받고 나서 나중에 해피콜을 해보면 피드백을 해봅니다. 상품은 문제가 없는지, 고객님이 또 어느 정도 만족을 하시는지, 또 주의사항을 몇 번을 말씀을 드려도 까먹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열이면 열 다 만족을 하세요.
리얼돌을 2주 정도 기다리면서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사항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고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비싸면 비쌀수록 손톱 색깔도 고릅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디테일하게 옵션을 해놓지 않았어요. 제가 일정 기준을 만들어 놓고 스탠다드화 해서 몇 가지 옵션만 선택하게끔 줄여놨어요. 왜냐하면 제가 주문을 하려고 해도 너무 많은데 이거를 고객님이 선택하려고 하면 얼마나 어려울까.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옵션을 좀 넣어서 스탠다드로 만든 다음에 추천을 드리는 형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많이 어려움 없이 선택을 하시게끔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머리 색깔, 머리 길이, 눈 색깔, 뭐 입술 색깔, 몸 체형, 가슴 크기, 엉덩이 크기, 뭐 발 사이즈 다 고를 수 있는 거예요? 원래라면?
100% 지금 말씀하신 거를 100%는 아니지만 최소한 80% 이상은 커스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네. 그러면 커스텀을 하게 되면 이 기간들이 조금 조금씩 늘어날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그거는 이제 브랜드 차이인데 브랜드마다 100% 주문 제작이 있습니다. 얘네는 아예 재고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공장이나 어떤 브랜드를 만드는 공장은 body라든지 재고를 좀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브랜드들은 2주, 3주면 올 수가 있는 거고, 어떤 브랜드는 100% 주문 제작이라서 재고가 아예 없는 데는 2개월씩은 꼬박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이거는 글로벌 주문 생산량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2개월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수입에 문제는 없어요, 이제?
지금은 없는데 다만 최근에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해 본 세관 기준으로는 최소 158cm 이상으로 수입을 하라는 권고사항은 받았어요.
작은 제품은 그 유아 그것 때문에, 아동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전에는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기준이 없었는데 이제 문제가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저는 현재 158cm, 168cm 두 가지만 저는 수입을 하고 있고, 물론 그거는 158 이하가 아예 안 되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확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여기서 제품을 보고 구매를 하고 싶은데 바로 들고 가려면 전시품밖에 안 된다. 그 이유는 이 제품들은 전부 다 커스텀을 해야 되는 제품들이고 더 마음에 드는 제품을 만들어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기간이 2주에서 길면 2달도 걸린다. 이 말씀이 맞는 거죠.
네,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격대가 100만원 중반대부터 한 700만원 정도까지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 거죠.
네. 참고로 그 브랜드는 선택할 수 있는 얼굴만 100개입니다. 그 100개 중에 이제 제가 고객님을 보여드리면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그 다 보려면 시간도 꽤 걸리고, 그래서 보통은 예약 상담을 다 하시고 한 번 오시면 2시간은 우습게 갑니다.
이야, 얘는 진짜 인형입니다. 와, 이거 봐요. 입도 이렇게 벌어져요. 입은 벌어진 이유 다들 아시죠? 얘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빨도 있고요.